처음 잡은 물고기. 꺽지.
오,
<laughs> 너무 이쁘다. 어?
어,
이야, 예술이네.
첫 수에 대단한데?
어, 그러게. 야, 어느 순간. 야, 대박인데? 생긴 게, 어. 야, 이 꺽지는 또 쏘가리 비슷하게 생겨서.
예.
아, 이쁘네.
쏘가리 비슷하게 생겼죠.
처음 잡은 거. 어. 아, 또 문양도 이쁘네. 어, 어, 그렇지.
호랑이 모양 같죠? 예.
이거, 이거 기념사진 한번 찍어야겠다.
아, 대단한데?
어, 최고지. 오늘은 홍천강, 홍천강에서 쏘가리 닮은 꺽지. 아유, 어, 이게 세게 물었어. 아이고, 나 좀 더 이쁘긴 굉장히 이쁘네. 이래 보면 이뻐, 그지?
어, 이쁘게 생겼어.
그러네. 음, 그러네. 음.